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단돈 24,000원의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. 72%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갤럭시와 안드로이드 기기 어디든 Kiboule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4개 세트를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Kiboule 에어태그 2개. 애플 인증으로 안전하게 소중한 물건을 지켜줘요. 15% 할인된 27,600원에 만나보세요. 분실 걱정 없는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. 놀라운 72% 할인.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릴 걱정 없이 간편하게 위치를 추적하세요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애플 에어태그 4개 세트. 놀라운 13% 할인 혜택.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키세요. 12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.